FoodFLEX.
이런 소리 맞지?
이거요? 지금 빨리 와야 돼.
여기 보면 여기는 꿀마늘 소스고 여기는 꿀 겨자 소스예요. 마찬가지로 꿀마늘 꿀 겨자 소스예요. 일단 보세요. 준비해드릴게요. 네.
돼지는
아, 성원이세요? 아유, 반갑습니다.
여기 딱 세 개밖에 없어.
맞아요. 근데 평양시가 좀 드물어가지고.
다르지?
예, 달라요.
신기하다.
아우, 확실히 이게 기회가지고 우리가.
또 있잖아, 꼼쟁이.
아, 그렇구나. 아, 근데 요새 잘했어, 최근에.
여기 보면 꿀마늘 소스고 꿀 겨자 소스예요. 여기도 마찬가지로 사장님. 자, 올려드릴게요. 그냥 편하게 드시고 가시면 해드릴게요. 네.
얼굴이 왜 이렇게
먹어보고.
네. 네, 여기다 오리 올리실 거죠? 오리에다가. 네, 준비해드릴게요. 네, 잠깐 계세요.
사장님, 저희 공깃밥 하나.
네, 인간들 좀 마셔갖고 드릴게요, 그러면. 네.
좀 올려드려요. 이 토핑 야채는 오리랑 섞지 마시고요. 요 밑에 오리 기름에서만 구워주시면 돼요. 왜냐면 야채에서 물이 좀 나오면서 오리 맛을 조금 해칠 수가 있기 때문에요. 혹시 소스 설명 받으셨나요?
마늘 소스.
네, 꿀 마늘 소스랑 꿀 겨자 소스고요. 취향에 맞게 찍어 드셔주시면 돼요.
눈꽃치즈 추가해요.
네, 알고 있습니다. 여기 이따가 거의 다 익었을 때 저희가 뿌려드릴게요. 아직 뿌리면은 맛이 좀 안 돼가지고요. 제가 조금 이따 다시 봐드릴게요.
잠깐만 기다리세요. 저희가 공깃밥 드릴게요.
영미식당은 김치 기름에 구워 드시면 되게 맛있어요. 아직 덜 익어야 돼요? 네. 제가 좀 줄여 놓을게요.
네, 지금 한 1시간에서 1시간 반.
채소는 드셔도 돼요? 채소는 드셔도 돼요. 네. 고기 조금만 더 익힐게요.
김치는 언제 올려요?
지금 기름에 익히셔도 돼요.
지금 올려도 돼요?
네, 네.
연락처 남겨주시면
한번 놔드릴게요.
마늘 드릴게요.
김치 익혀갖고 드릴게요. 기름에 구워 드세요? 드셔도 될 것 같아요. 제가 줄여 놓을게요. 네. 그 다음에 공깃밥 하나, 마늘 하나. 계란도 더 드릴까요? 네.
치즈 녹으시면 바로 드시면 돼요. 맛있게 드세요.
네.
조금 이따 먹으면 돼요?
네, 치즈 녹았으니까 지금 드셔도 돼요. 제가 불을 조금만 더 줄여 놓을게요.
지금 이제 먹어도 돼요?
드셔도 돼요. 맛있게 드세요. 네, 위에 올라가면 좀 싱거워져서 심지어 우리 얘가 좀 잘 타요.
고분감이 있네.
하늘 오시려고.
11시 맞춰서 오시라고. 좀 써버렸네. 소금 맛있다. 사장님, 저희 소스 밑에 들어가는 거 사라포바가 테니스 할 때 쉬면서 소리 내요.
네.
막 달려가면서 소리 지르거든.
근데 어떻게 그걸 모르지? 아니 왜냐면은
해야 돼요? 네.
전에 IT 회사 다닐 때 근데 거기는 우리는 진짜 맨날 마무리는 하는 거지, 가라 하는 거지.
이렇게 따지면 어쨌든
아니 왜냐면 쓰니까.
언니도 이제 커질 때 됐어요.
이거 먹는 거
요즘에 봐봐.
네, 비켜드릴게요.
백종원의 영미식당이야 여기.
저희가 11시 오픈하는데요. 그 시간 맞춰서 와주셔야 감사합니다.
소스의 맛은 좀 어떠셨어요?
너무 맛있어요.
마늘 소스가 제일 좀 맛있었나 보네요.
네. 노랑통닭 알싸한 마늘맛 느낌 나는.
아, <laughs>
근데 좀 더 달콤한?
네, 꿀이 들어가서
되게 맛있어요.
여러 개로 다 테스트 해봤는데 설탕 막 이렇게 해봤는데 볼만한 게 없더라고요, 진짜.
이거 먹고 가락시장 갔다 올까요?
네, 밥 한번 누를 거니까 아직 드시지 말고 조금만 기다려주세요.
야, 이거 먹고 커피 한 잔 먹고
네, 조금 이따 다시 가드릴게요.
저것도 그럼 내가 불러도 되는 거네?
아, 네. 거기 다 드렸어요, 내가.
조금만 더.
근데 아니 나도 괜히 갈라 하다가 나는 실내에 있기가 싫은 거야.
아니 근데 이게
FoodFLEX.